자, 안녕하십니까 젠틀맨즈클럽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또 한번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어떤 컨텐츠냐면 저희가 아시는 것처럼 그 아메리칸 traditional, 즉 아이비 그리고 preppy 룩을 지향하는 리넥츠라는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듣는 질문이 저를 포함해서 저희 회사 직원분들은 출근복으로 어떻게 출근하실지 종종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콘텐츠에서는 저희 회사 직원분들의 룩, 말 그대로 지금 나가서 지금 직원분들이 입고 있는 옷들에 대한, 그리고 그 스타일링에 대한 코멘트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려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저희 회사 직원분들의 코디 그리고 착용하신 아이템들에 대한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볼 인터뷰어는 바로 접니다. <laughs> 저는 이 리넥츠라는 브랜드 그리고 젠틀맨즈클럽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에서 직책만 대표이사인 이태열이라고 하고요. 오늘 저는 일단 이 핑크 컬러의 셔츠 SS 소재감이어서 이렇게 덥지 않습니다. 오히려 엄청 더울 때는 반팔보다 이런 SS 소재감의 셔츠가 더 나을 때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모쪼록 이 핑크 셔츠를 입을 때는 저는 이 타이는 항상 이 붉은 계열의 regimental 타이를 즐겨 착용을 해서 역시나 이 핑크 컬러 셔츠와 red regimental 타이를 착용했고, 그리고 이 볼 캡을 또 레드로 착용을 해서 타이랑 깔맞춤을 했고요. 그리고 이 팬츠는 역시 네이비 chino 팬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핑크 셔츠와 함께 착용하는 팬츠로는 이 네이비 chino 팬츠를 저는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 벨트와 신발을 이렇게 컬러를 깔맞춤해서 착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 코디를 전체적으로 보면 이 모자랑 타이랑 셔츠는 얼추 이렇게 레드 계열, 핑크 계열로 통일을 했고, 그리고 벨트랑 신발은 깔맞춤했고, 바지는 좀 톤 다운해서 그리고 가장 차분한 네이비 컬러로 착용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저희 직원분들 한번 인터뷰 해볼 건데 생각에는 <laughs> 굉장히 당황해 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두 번째 인터뷰 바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깜짝이야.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촬영.
뭐하는
자, 누구시죠?
예. 아, 저는 리넥츠에서 네, 일하는 오동철이라고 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실장님, 이사님.
아, 예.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예.
예.
아, 예.
아, 뭐 할까요?
일어나봐.
일어나라고요?
아, 옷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이대로 생으로 가는 거예요? 아, 저 아직 못 꾸몄는데.
아, 패스. <laughs> 다음 기회. 아, 빨리 꾸며.
아, 나 옷 입어야겠다. 아, 씨.
아, 다. 자, 누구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네.
디자이너 리넥츠의 디자이너 손형룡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리넥츠의 막내 디자이너 형룡씨입니다.
아, 그죠. 막내. 네.
자, 우리 형룡씨 여기에 stand up 해보시죠.
네. 뭐
일로 나와볼게요. 아, 이제 뭐 입었는지 이렇게 한번 딱 스캔하고.
별거 없습니다.
자, 이 티셔츠는 어디 겁니까?
티셔츠는 이거 6월에 산 아르켓에서, 네, 아르켓 거 좀 탄탄합니다, 확실히.
네. 아르케 티셔츠.
제가 진짜 많이 입어봤는데 많이 탄탄해요, 진짜.
<laughs> 네.
그래서 아르켓 티셔츠고요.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지는, 네.
바지는 오슬로우, 네, 퍼티그.
역시 퍼티그의 근본 오슬로우랑 신발 어디 겁니까?
네, 신발은 네, 캐치볼 파란색.
네. 캐치볼. 아주 좋습니다. 이거 매달려 있는 건 뭐죠?
이건 동생한테 선물 받은 스카프입니다.
아. <laughs> 아, 자, 오늘 스타일링 왜 이렇게 했는지 한번 또 이야기 나눠.
아, 이러고 입은 이유가 사실 오늘 좀 편하게 입으려고 왔어요.
<laughs>
비도 많이 오고 사실 어제 많이 꾸몄기 때문에 이렇게 코디 입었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네.
두 번째 주인공입니까?
아, 저 아직 신발 갈아 신어요.
아, 두 번째 주인공 준비됐습니까?
와, 오늘 이번 달 최대 출하력이
네, 잠시만요.
이 급조한 출근룩. <laughs> 튜닝까지 하고. 아, 우리 또 어쩔 수 없이 또 일로 가야겠군요.
안녕하십니까.
누구십니까, 당신은?
아, 저는
근무하고 있는 마케팅 막내 권민재라고 합니다.
아, 마케팅 막내 권민재 씨.
네.
자, 시작해 보시죠.
대나면 되는 겁니다. 네.
티셔츠 어디 겁니까 이거?
티셔츠는 이제 무지티 근본 브랜드 유핑의 이제 티셔츠입니다. 네.
아, 근본 인정합니다.
이제 바지는 이제 일본의 원단을 사용한 올드비의 오피서 chino입니다.
이 바지는 어디 겁니까? 올드.
신발은 이제 브레노 웰트의 YT 로퍼를 착용했습니다.
브레노 웰트의 화이팅 로퍼를 착용했고, 간략하게 스타일링 설명 좀 해주시죠.
저는 일단은 셔츠나 그런 게 빨래하기 귀찮아서 <laughs> 티셔츠를 많이 착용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제 신발이랑 티셔츠를 이제 검은색으로 하고 chino 팬츠를 입었습니다.
아, 아주 훌륭한 블랙 티셔츠에 블랙 벨트, 블랙 로퍼까지 깔맞춤하고 chino 팬츠, 말 그대로 근본 조합에 안경은 역시 백산 안경.
백상안경, 백상안경 SPA. 네, 이거 보여줘야 됩니다.
<laughs>
가장 비싼 거. <laughs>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인터뷰어는 눈에 보이는 이 자식.
예, 안녕하세요. 패션사관학교 오동입니다. 오늘의 착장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핑크 셔츠와 크림진의 조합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굉장히 여름과 잘 어울리는 화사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시작할 거야. <laughs> 지금 착용한 아이템부터 이 플렉츠의 느낌이 있는데 <laughs> 자, 상의는 뭐죠?
네. 네, 상의는 저희 리넥츠의 FW 수피마 코튼 셔츠이고요. 이 제품은 비교적 조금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희 플러스 사이즈 남성분들께 굉장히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button-down 셔츠의 originality를 최대한 살렸으며 우리가 쉽게 입을 수 있는 넉넉한 핏으로 자연스러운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타이도 저희 거죠?
네, 타이도 굉장히 iconic한 레드와 네이비의 조합으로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 옐로우 포인트가 또 매력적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아메리칸 클래식에서 굉장히 에센셜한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스타일을 생각하신다면 하나쯤 장만해두면 좋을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지는
네, 크림진 역시 데님으로 유명한 리넥츠의 제품인데요. 해당 제품은 저도 입을 수 있을 만큼 넉넉히 나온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모두 다양한 분들이 입을 수 있고 최근에도 reorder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 또 착장 한번 또 설명해 주시죠.
네, 해당 착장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림진과 핑크 셔츠의 조합으로 여름에 느낄 수 있는 화사함을 극대화시킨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런 스타일로 완성을 해주신다면 여름에도 조금 더 클래식하면서도 화사한, 어쩌면은 이탈리아 느낌이 살짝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스타일을 완벽하게 연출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아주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회사의 또 꽃
아,
최고 권력자.
너무 잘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씨, 아, 나 생각도 안 했는데 어떡하냐.
<laughs> 아, 네, 누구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넥츠 디자인팀 총괄 맡고 있는 이한석이라고 합니다.
우리 <laughs> 아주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착용하신 아이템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오늘 착용한 아이템은 컨셉은 대체적으로 캐주얼인데 이제 아이템 하나로 포인트를 준 모자. 이 제품은 이제 리넥츠에서 SS에 출시된 볼 캡 모자로 유니크한 색감이 특징입니다.
네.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셔츠는 어디 겁니까?
이 셔츠는 저희 리넥츠에서 이번에 샘플로 제작한 셔츠이고 이제 SS에 나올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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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좋습니다. 바지는
팬츠는 이제 리넥츠의 레귤러 핏 기본 5 포켓이고 저는 4 사이즈를 착용하였습니다.
네. 아, 지금 플렉츠고요. 신발은 또 저희 미라보로 신발 같네요.
그쵸. 신발은 이제 미라보로 로퍼를 신었고 색깔은 브라운으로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 이 스타일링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오늘 스타일링 설명 좀, 왜 이렇게 입으셨는지.
오늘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내고 싶어가지고 모자로 포인트를 주었고 아무래도 크림진이다 보니 브라운 계열로 tone and manner를 맞춰줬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저희 회사 직원분들의 출근룩 스타일 잘 보셨나요? <laughs> 이게 정말로 제가 예고도 없이 찍은 거라 조금 초췌한 모습도, 그리고 중간에 <laughs> 옷을 갈아입는 모습도 나왔는데, 앞으로는 이런 영상을 종종 한 번씩 소개를 드려볼까 하고, 예를 들면은 리넥츠 직원들의 반바지 코디, 혹은 셔츠 코디, chino 팬츠 코디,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소개를 드려볼 것 같으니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은 특별히 도움이 되셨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만 저희 회사 직원분들은 평소에 어떻게 입고 다니시는지 그냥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욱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